달아달아. 안녕하세요. 여름맞이 귀여운 해바라기, 여름맞이 시원한 야외, 여름맞이 아무튼 여름맞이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달래 피스타치오의 머리 방송에 와주신 걸 환영합니다. 뭐 준비했게? 사이버가 아니거든. 두더지 잡기인가요? 아니에요. 새로운 의상? 어어어어 빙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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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얀. <laughs> 어때? 나의 귀여운 신발이 어떠냐? 이야, 이게 본체인 거지? <laughs> 자, 이제부터 다리만 나올 예정이야, 얘들아. 다리, <laughs> 다리.
A few moments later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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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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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<gasps> 배꼽이, 배꼽이, 차. <laughs> 너네는 배꼽 좋아해? 달래는 배꼽 좋아해. 예. <laughs> 그럼 계속 내려가 봐야겠지? 따다다다다다. 아, 차, 차, 짜잔. 해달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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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사기다. <laughs> 아래 계속 내려가 볼까? 아직 멀었어. 아직. 아직 말이야. 보여줄 게 더 있다고. 따다다다. 따다다다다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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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에 내려가 버린다. 한 번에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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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달래 내려간다. 아! 안녕 얘들아. 달아달아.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하루를 왼종일 썼어요. <laughs> 아, 이것이 우리 방 아이돌이다. <laughs> 자, 전신을 보자면 탈란. 어때? 잘 어울려? 좀 귀여운 것 같아? 타! <laughs> 어때? 귀여운 후드가 생겨서 이제 가을이라든지 좀 더 많은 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<laughs> 우비소녀? 이전 헤어가 혼용이 가능합니다. <laughs> 양갈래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짧은 헤어도 가능. 액세서리도 당연히 가능.
물론 이 옷에뿐만이 아니고 이거를 벗었을 때도 당연하게도 사용 가능하고, 그 있잖아. 내가 말하기도 참 그거 하지만 굉장히 워터밤 갈 것 같지 않아 나? <laughs> 워터밤에서 신나게 놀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? <laughs> 이거는 살짝 창피할 수 있다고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잘 봐라. 잘 봐라. <laughs> 어때? 좀 나도 이제 섹시하니? 나도 이제 좀 섹시해? 그래서 오늘 이쁜 공개를 위해서 이렇게 배경도 공수했다. <laughs> 이렇게 세 가지 의상이 가능하고요. 머리는 아까 보여줬던 대로 액세서리도 혼용 가능. 그치만 말이야, 지금 헤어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<laughs> 이거 참을 수 없는 무언가가 있어. <laughs>